자, 김 박사님, 지금 들으신 것처럼 월 수입이 국민연금 28만 원이 아니라 41만 원이라고 정정을 했어요.
네.
사실 28만 원이나 41만 원이나 어떻게 살아갑니까?
그렇죠.
정말 생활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요.
뭐 이런 상황이면 상당히 극빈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신동욱 씨 주장에 의하면 빚이 8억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
극빈자. 아이고.
예, 그럼 뭐 빚에 대한 압박이 상당히 많았을 텐데, 그리고 박근영 씨는 10,000원짜리 신발을 신고 다닌다. 그러니까 그만큼 청렴하게 다닌다라는 얘기인데, 뭐 청렴한 건지 정말 돈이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다닌다고 하고 있고요.
예.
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박근영 씨가 TV 매체에 나왔을 때는 옷을 좀 화려하게 입었었습니다. 좋게 입었었는데 그것도 지인의 옷이다, 본인의 옷이 아니다, 빌려 입은 옷이다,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아. 그렇군요. 그래서 생활고 때문에 신동욱 총재가 급기야 막노동을 시작을 했다는데요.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 이 신동욱 씨 얘기를 들어보면 탑골공원에서 3,000원짜리 계란말이 시켜놓고 1,500원짜리 막걸리 시켜서 먹고 있으면 주변에서 돈을 빌려주겠다, 돈 갚아주겠다는, 도움을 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고 날까 봐 안 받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들으셨어요?
저는 뭐 다양하게 지금 들립니다.
다양하게 들리세요?
예, 정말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있는데 청렴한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건지는 잘 모릅니다. 아무도 모릅니다. 자, 모르지만 사실은 심리적으로 뭔가를 자꾸 어필을 하는 행동, 이 어필을 하는 행동들은 뭔가를 계획적으로 했을 수도 있다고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쪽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는데, 이석수 씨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그래요.
아, 참, 저기 그 이석수 씨에 대해서 고발해 주는 게 오히려 고맙다. 예, 내가 네네네.
아니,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고발을 한 게 고마워요?
고발해 주는 게 너무 고맙다. 왜냐하면 나의 청렴한 것들을 세상에 다 알려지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더 고맙다라고 하는 표현까지도 얘기를 하셨거든요.
왜요? 아니, 빚이 많고 빚을 못 갚았다는 의혹이 청렴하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죠. 역대 대통령의 친인척을 보면 상당히 부유하게 지금 현재도 살고 있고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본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
예. 돈 없고 빚 많이 지게 되면 부부 사이도 나빠지는 게 일반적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저 부부는 예외가 아닌가 싶어요.
너무 돈독해 보이시죠?
네, 금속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정말 그 경제가 빈곤해지면 우리 부부싸움들도 많이 일어나고 소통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생기잖아요, 그렇죠?
예.
그런데 이 부분은 타켓이 명확합니다.
타켓.
예, 타켓이 명확하기 때문에 뭐 청와대가 됐든 뭐 박근혜 대통령이 됐건 누가 됐건 타켓이 명확하기 때문에 같이 가는 협력 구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편 효과라고 하는데 같이 뭔가를 밀어붙이면 오히려 그게 더 돈독해지고 더 결속력이 다져지는 것이죠.
예.
그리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아마 애정이 더 돈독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예. 네. 지금까지.